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LG전자의 보급형 슬림형 데스크톱 T 육십 시리즈입니다. 디자인은 이천십이 년 당시에 하이그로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요. 얘는 전원 버튼인데 전원 램프와 하드 작동 램프가 같이 있고 이 세대 코어 i3 탑재되어 있는 스티커가 붙어있고 밑에 윈도우 칠 딱지가 있습니다. 그 밑에 LG 마크가 각인되어 있고 오디디는 왜 안 열리지? M 디스크를 지원하는 디브이디 멀티 드라이브가 들어가 있네요. 어, 보통 LG 광학 드라이브 하면 M 디스크가 적용되는 경우가 기본이죠. 밑에 아이오 커버 열어보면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오디오 단자와 멀티카드 리더기가 있습니다. 오른쪽 옆에 있는 제품 정보 태그입니다. 모델명은 T 육십 PS 에이제이 이십일 이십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천십이 년 칠월에 제조되었다고 하고 밑에 윈도우7 홈 프리미엄 정품 serial key가 붙어있네요. 후면 단자입니다. 피에스포도 있고 유에스비 이 점 영 여섯 개 있죠. 구 핀 serial 포트와 인터넷 단자 있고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은 브이지에이 디브이아이 단자 있는데 밑에 외장형 그래픽카드가 달려있어서 어, 디브이아이 단자는 내장 그래픽 쪽은 고무막을 막아놨네요. 얘는 오디오 단자고 그 밑에 파워 전원 입력 단자입니다. 정격 용량은 이백칠십 와트 티에프엑스네요. 뚜껑 열어보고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개의 나사를 드라이버 풀어주고 뚜껑 엽니다. 어. 열려라. 어, 열렸다. 내부 모습입니다. 메인보드는 피씨 파트너의 에이 이삼육 에이치 육일 버전 이 점 영 LG OEM 보드가 들어가 있고요. 씨피유는 이 세대 코어 i3인데 속 사제 쿨러에 먼지 필터까지 달려있네요. 얘는 성호전자의 power supply 티에프엑스 이백칠십 와트고 얘는 ODD 가이드인데 LG 걸 알고 있죠. 가이드 먼저 풀어주고 오케이. 오, 고정 후크를 어, 열린다.
어? 이건 먼저 풀어야 되나봐. 어, 먼지 필터 떼야 가이드가 열린구나. 어우씨. 예, 오디디입니다. 엘지 거고, 네, 보시다시피 하드디스크가 보이네요. 하드 가이드 제거해줍니다. 나사를 빼고, 네, 하드 가이드 분리했고요. 도시바 이천십이 년식 오백 기가 하드가 들어가 있네요. 이천십이 년 칠월 윈도우7 홈 프리미엄. 하드 베이는 삼 점 오 인치와 이 점 오 인치 베이가 각각 하나씩 있는데 이때부터 이 점 오 인치 베이가 하나 추가되었네요. 아, 그리고 메모리와 그래픽카드 깜빡했는데 메모리는 하이닉스 디디알쓰리 사 기가 천육백짜리 들어가 있네요. 그래픽카드는 지티 육이공 일 기가라고 되어 있는데 저 당시 최신형이자 보급형이었던 그래픽카드였습니다. 부품을 원상태로 복귀하고 주변기기 연결 후 컴퓨터를 켜보겠습니다. 네, 부품을 원상태로 복귀했고 주변기기도 다 연결했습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 램프 들어옵니다. 엘지 로고부터 먼저 뜬데 바이오스 셋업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아미 유이에프아이 바이오스를 사용하며 버전은 피에스알 칠십팔, 이천십이 년 시월 십칠일 버전이고요. 삼 세대 씨피유도 적용이 가능한 버전입니다. 메모리는 사 기가 디디알쓰리 천육백 꽂혔는데 씨피유가 이 세대라 저 씨피유 제원상 천삼백삼십삼 clock으로 down clock해서 동작합니다. 씨피유 코어 i3 이 세대 이천백 씨피유가 들어가 있네요. 삼 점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하드는 원래 도시바 거였죠. 근데 히타치하고 되는 거 보고서는 히타치에서 도시바 오이엠로 제조되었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이, 딱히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네, 윈도우 세븐도 부팅합니다. 윈도우 세븐 홈 프리미엄 깔려있네요. 부팅 속도가 하드디스크 치고는 빠른 편입니다. 윈도우 세븐 홈 프리미엄 서비스 팩 원, CPU 이 세대 코어 i3, 메모리 사 기가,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고요. 장치관리자 보겠습니다. 디브이디 엘지 거죠. 내장 랜카드는 인텔 기가비트죠. 하드는 히타치 오백 기가, 오늘 도시바 거가 되었는데 히타치 오이엠이죠. 내장하고 외장 그래픽 둘 다 잡혔는데 내장은 인텔 에이치디, 외장은 엔비디아 지티 육이공입니다. 내장 사운드 칩도 리얼텍이죠. 복원 영역 살아있을까? 아쉽지만 복원 영역은 지원지인 상태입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일레븐 버전 깔렸는데 지금 지원이 중단된 지 오래됐죠. 씨피유 Z 열어보겠습니다. 작업관리자도 열고요. 네, 이 코어 이 스레드죠. 인텔 코어 i3 이천백. 메인보드 피씨 파트너 에이 이삼육 모델이네요. 에이치 육십일 보드죠. 메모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 기가짜리 들어가 있고 그래픽카드 조탁 오이엠 지티 육이공 일 기가가 들어가 있네요. 내장 그래픽도 한번 살펴봤고 벤치마크 한번 해보겠는데 전 구천육백 엑스를 골라보겠습니다.
네, 벤치마크 점수가 요즘 씨피유에 비하면 상당히 낮죠. 유튜브 테스트로 해보겠는데 포케이 육십 피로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분리수거장에서 주워온 이천칠 년식 티지삼십오 컴퓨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디자인은
포케이 육십 피 끊깁니다.
이때부터 출시된 티지삼십오의 슬림형
그러면 천사백사십 피로 해상도 낮춰볼게요.
디자인이고요. 근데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은데 일단 아이오 커버가 실종된 상태고요. 오디디 커버 열어보면.
네, 천사백사십 피까지는 끊김없이 잘 돌아가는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시스템 정보. 네, 이게 다입니다. 컴퓨터 끄겠습니다. 종료하는 중. 네, 컴퓨터가 꺼졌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이 년식 엘지 T 육십 PS 리뷰를 마칩니다.